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음주 뺑소니가 내사 종결로 끝난 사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교통법 전문 변호사로서 일을 하다 보면 별별 사건을 접하게 되는데요. 대체 무슨 사고길래 내사 종결로 끝나게 된 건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의뢰인이 찾아왔어요. 변호사님, 저 경찰서에서 전화 왔어요. 뭐 때문에 전화 왔나요? 제가 어제 도로주행 중에 다른 차와 사고 났는데 그냥 도망갔대요. 그럼 뺑소니잖아요. 왜 도망갔어요? 사실은 제가 그날 소주 2잔 정도 마셨는데 그것 때문에 그냥 간 것 같아요. 아니, 그래도 바로 멈춰서 조치를 해야 하는데 악수를 두셨어요. 그리고 사실 또 제가 현직 교도관 신분이라, 공무원 신분이면 형사처벌 처벌 들어받고 공직도 해임당할 것 같은데요. 에휴, 이건 어떻게 할 수 없겠죠. 뺑소니 사건은요, 신속 해결이 중요합니다. 피해자와 합의부터 가시죠. 어떻게 할까요? 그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뺑소니 사건은요, 구성요건이란 것이 있습니다. 사고 낸 운전자의 과실이 있어야 하고요, 사고가 나야 하고요, 피해자가 상해를 입어야 하고요, 가해자가 도주의사로 아무런 구호조치 없이 현장을 떠나야 합니다. 만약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뺑소니 범죄가 성립이 안 돼요. 단순 사고 후 미조치나 아니면 단순 교통사고로 끝납니다. 저는 의뢰인과 상담하면서 두 가지 쟁점을 찾아냈는데요. 하나는 사고 경위를 들어보니까 의뢰인한테 교통사고 과실이 없을 수도 있겠다는 것이었고요. 나머지 하나는 피해자가 상해를 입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매우 경미한 사고라는 거죠. 그래서 바로 의뢰인한테 경찰관한테 전화해서 일단 피해자 연락처 확보하라고 했는데요. 그러자 속전속결로 피해자 연락해서 합의까지 마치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피해자가 뭐라고 하던가요? 우리가 논의한 내용이 맞는 것 같습니다. 피해자가 사고 났을 때 자기 잘못이 더 큰 것 같은데 제가 그냥 가서 당황했다고. 그래서 사고 처리는 개별로 끝내기로 다 마무리 쳤어요? 네, 보험 처리 없이 사고 과실은 피해자가 100% 인정하고 대신 제가 놀라게 해서 미안하다는 취지로 사례금 주고 왔습니다. 피해자가 신고 취소하겠다고 합니다. 고생했습니다. 경찰관이 과실 잡으려 가면 보험사까지 갈 사건도 아니고 과실은 신고자에게 100% 있고 신고자는 병원 진료 받았으나 상해진단 안 나왔다, 이렇게 하는 걸로 정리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이렇게 하면 문제 없을까요? 네, 현재로서는 이게 최선이에요. 그런데 경찰이 그게 말이 되냐며 처음에는 의심을 하더라고요. 그래도 피해자가 신고 취소 경위를 잘 이야기해줬나 봐요. 그러자 경찰도 자기가 조사해보니까 사고 경위 보니까 우리 의뢰인한테 과실이 없는 것 같다. 그리고 경미한 사고다 보니까 피해자가 상해를 입지 않은 것 같다. 이런 내용들을 전부 다 인정해줬습니다. 그렇게 해서 단순 교통사고 사건으로 전환이 됐고요. 운전자끼리 합의 완료하고 자동차 종합보험 가입돼 있고 공소 제기할 수 없는 사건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 결국 내사 종결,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걸로 처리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의뢰인은 가장 베스트로 사건을 해결했는데요. 뺑소니는 죄책이 아주 무거운 범죄인 것도 맞지만 그만큼 범죄 성립에 있어서 아주 깐깐한 요건을 두고 있어요. 사고가 났다는 이유만으로 무조건 뺑소니 처벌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자, 이렇게 경찰 조사 단계에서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죄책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뺑소니 요건을 명확하게 인지하고 그 성립 여부를 꼼꼼하게 따지면요, 절망적인 상황이라 하더라도 이게 달라질 수 있어요. 처벌받아야 하는 것도 맞지만 아닌 것은 또 아니잖아요. 다만 그렇다고 해서 음주운전한 사실까지 면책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주운전은요, 만악의 근원이에요. 뺑소니 유혹에 흔들리게 만드니까요. 그러니까 절대로 음주운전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와 현직 변호사의 답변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고 저희 네이버 카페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구독해 주시고 음주운전으로 받을 처벌이 걱정되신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다양한 성공 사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